요즘 원밀 폼 미쳤다이. 꼬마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칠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담긴 영상입니다. 여러분 시작 전 아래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바로 지금 눌러주세요. 셋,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인데요. 지금 스우파 시즌이죠. 그래서 거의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분석들 올라올 예정이고, 끝나면 또 다른 제 자체 컨텐츠들 다양한 것들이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둘러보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원밀리언의 기세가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화사의 선택까지 받은 원밀리언은 이 미션까지 한 번에 그 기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마네퀸의 꿀 크루곡까지 가져가게 된 오늘은 원밀리언의 배틀 퍼포먼스 미션, 오늘은 원밀리언의 배틀 퍼포먼스 미션 나노 분석입니다. 원밀은 의상에 확실히 센스가 있습니다. 곡이 차가운 느낌의 섹시백인데 이렇게 차가운 느낌의 은갈치로 이걸 살리죠. 음, 봐봐. 이게 춤을 떠나서 이런 뭐랄까 의상이나 비주얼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인 게 음악이랑 딱 떨어지잖아요. 저는 그래서 원밀리언의 의상 센스가 굉장히 감탄스러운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막상 보면 저건 우리도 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근데 막상 하지는 못했던 그런 느낌의 안무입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형태의 안무 혹은 동작인데 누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뭐 이렇게 우리가 옷 이렇게 하면서 내려가는 거, 이걸 누가 생각을 못 하겠냐고. 근데 이 타이밍에 원밀처럼 이렇게 하는 건 결국 잘하는 거라는 거죠. 좀 엄청 괜찮잖아요.
I'm bringing sexy back.
응, 참신하잖아 오히려. 자, 이 부분도 비슷하다고 봐요. 뭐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기는 하죠. 우리가 생각해보면 딱 보면 어, 저 정도 뭐 누구 나도 생각할 수 있잖아. 말은 쉽지. 이렇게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가려져 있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거를 열고 나온다 이런 건데 타이밍이랑도 딱 떨어지죠. 노래가 원하는 느낌이랑도 똑같고요. 쉬워 보이지만 그러면 뭐 너네도 하든가 약간 이렇게 되는 그런 거죠. 자, 바로 다음인데요. 다리를 들고 점점 올라갑니다. 근데 실은 이걸 세라도 했고 다른 사람들도 은근히 종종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도 나오길래 식상하다고 느끼고 있던 찰나였어요. 이렇게 어, 여기까지 다 보면 뭐 다리를 또 드네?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 우리가 좀 식상한 느낌이 있다고. 근데 여기서 이걸 <laughs> 너무 나 놀라운 게 봐봐. 자, 이 다리를 고정을 시켜 놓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어, 이거야 이거. 근데 여기서도 원밀리언의 센스가 좀 돋보이는 게 가운데에서 다리를 이렇게 들고 있는 이 부분이 정적이잖아요. 봐봐.
Be gone with it.
음, 정적이잖아. 계속 이렇게 다리를 점점 올리고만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이 그림을 심심하지 않게 하려고 주변에서 이걸 감싸고 돌아버립니다. 바쁘게.
Go ahead, be gone with it. Go ahead, be gone with it.
그죠? 이런 형태로 준비를 해뒀다. 자, 여기 동작 사용성이 상당히 의외성이 좀 있어요. 팔을 뻗고 움직인 부분이 아닙니다. 그 다음 부분입니다. 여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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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그러니까 두 번 이렇게 간 것까지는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근데 여기서 휘리릭 해가지고 뒤로 제끼는 형태를 쓸 거라고는 생각을 절대 못했거든요. 흐름상 이게 딱딱 두 번 하고 그 다음 딴딴딴 하는 흐름으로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후루룩 하고 해버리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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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뭔가 이렇게 진행이 될 줄 알았지, 박자가. 근데 은, 은, 후루룩, 아, 이렇게 기가 막히죠. 좋았어요. 리아킴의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끝처리 등은 이 스우파 내에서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눈엔 도무지 like trap daddy.
보세요.
장르가 뭐든지 해 난 carry. 힙합이냐고 물었고 내 체리 문제
아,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스우파 내에서 따라올 사람이 없어.
trap daddy. 장르가 뭐든지 해 난 carry. 힙합이냐고 물었고 내 체리 문제
아, 빠르게 움직이는 데다가 이걸 꽉꽉 잡고 끝이 굉장히 날카롭고 정확해요. 이건 거의 뭐 진짜
like trap daddy. 장르가 뭐든지 해 난 carry. 힙합이냐고 물었고 내 체리
거의 사진이야, 사진. 자, 바로 다음입니다. 팔을 내려가지고 다리로 팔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돌아가는 부분입니다. 일단 보죠.
힙합이냐고 물었고 내 체리 문제는 구십구 개가 있지만 항상 말했어 정답.
이렇게. 어. 근데 이게 반전이 강한 이유가 일단 높이 차이가 크기 때문이에요. 다리를 올려서 봐봐.
문제는
음, 다리를 올려갖고 팔을 내리는 것까지는 그럴 수 있어. 근데 여기서 내렸는데 앞으로 돌아 나오는 것까지, 이 부분이 되게 눈에 많이 들어오는 거거든.
구십구 개가 있지만 항상
이렇게. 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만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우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 좀 더 가는 느낌. 그러니까 오 하고 따라가게 되더라고. 자, rapping에는 flow라는 게 존재합니다. 랩이 향하는 방향이나 모양 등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지금 여기서는 재키와이의 rapping flow를 그대로 잘 타고 갑니다. 볼게요.
있지만 항상 말했어 정답. Feel like I'm no feel like a 남자 넘어가담 차로
음, 앞에 두 번을 기가 막히게 타주잖아, 일단.
정답. Feel like I'm no feel like a 남자
이렇게 두 번을 기가 막히게 하고 뒤쪽은 끝만 집어줍니다. 그러면서 센스 있는 흐름을 보이죠.
항상 말했어 정답. Feel like I'm no feel like a 남자 넘어가담 차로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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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흐름을 여기를 진짜 잘 타긴 했어요. 여기서도 flow를 타고 가는데요. 형식이 독특합니다. 뒤에서 팔을 빼서 진행하는 부분이죠.
원탄 더 니가 날 아냐고. 말로는 쉬워 안 되는 게임 만들어 내가 할게.
응, 이렇게. 일단은 flow를 양손으로 이렇게 흔들면서 내리는 형태로 잡아둔 것이 아주 좋았고요. 이걸 표현하는 하리무의 표정이나 목사용들도 너무 좋죠.
니가 날 아냐고. 말로는 쉬워 어디 게임 만들어 내가 할게.
어, 와, 너무 좋죠. 자, 춤이라는 게 앞에서 무엇을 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반전, 그리고 언밸런스 등이 꽤나 많이 작용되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사용도 뭔가 좀 와닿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화려한 조명 아래서 비로 만들어 절반의 chance.
지금 이 부분이었었어요.
난 게임 만들어 내가 할게. 화려한 조명 아래서 비로 만들어 절반의 chanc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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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인 일 조로 움직이면서 박자가 좀 단조롭죠. 따라란 따라란 이렇게. 그래서 되게 단조롭길래 이거 이 부분도 좀 지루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방향과 형태 때문에 이게 좀 더 눈에 많이 들어오는 거 아닌가 싶어. 그러니까 앞에서는 찐 단조롭게 우짜 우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이게 확 갈라지면서, 그러니까 위 아래 상하로 움직이던 부분이 갑자기 좌우로 움직이니까 시각적으로 방향이 달라지다 보니 눈에 더 많이 들어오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만들어 내가 할게. 화려한 조명 아래서 비로 만들어 절반의 chance.
요렇게. 이렇게 해서 원밀리언의 배틀 퍼포먼스 미션 만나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인상 깊었고 어떤 부분이 좋으셨는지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보면서 근데 느끼는 점이 확실히 시안 때만큼 퀄리티가 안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아무래도 일 대일 상대평가인 배틀이라는 지점에서 확실히 일반 안무와는 다른 어떤 부분들이 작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좀 이상하다고 느껴지는 안무 파트나 안무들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의도는 알겠어. 의도는 알겠는데 잘 표현이 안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멤버십을 통해서 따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지금 마네퀸과 원밀리언이 이렇게 붙은 거잖아. 이 두 팀의 지금 이 영상으로만 놓고 봤을 때 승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원밀리언에 대해서 지금 시안 관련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원밀리언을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림은 아닌데 분위기상 그 부분도 살짝 한번 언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멤버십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하시면 이야기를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나머지 제 개인적인 생각들과 아쉬웠던 부분들은 멤버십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같이 가시죠.